가장 압도적인 어떤 우위를 점하고 있는 곳은 특히 관악구를 좀 주목할 필요가 있다. 노원구에 있는 아파트별로 어느 정도 이 거래량을 뿌려주는 타이밍이 올 때 지금 아직 가격이 저렴하고 회복이 덜 돼 있는 곳들을 선택하시는 것이 지금 이러한 분위기가 강남을 좀 쉬어가게 만드는 상황이 되는 거죠. 거래의 어떤 흐름이 굉장히 좀 좋다. 아, 이런 거래량의 흐름이 좋다라는 구를 한번 뽑아봤습니다. 일단 가장 압도적인 어떤 우위를 점하고 있는 곳은 노원구입니다. 지금 전체적인 거래량 자체가 가장 많고요. 그리고 어, 어떤 흐름을 보시더라도 어, 일월달, 이월달, 삼월달 지나면서 어, 거래가 폭발적으로 좀 증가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많은 거래량이 나오고 있다. 어, 그래서 제가 앞으로 노원의 어떤 시세 회복세에 좀 기대해 볼 수 있다는 얘기를 드렸는데 어, 시간이 조금 필요합니다. 왜 그런지 뒤에서 말씀드릴게요. 자, 그리고 노원구와 이제 또 이제 주목해서 볼 지역 중에 하나가 바로 관악구인데요. 이 관악구, 관악구하고 성북구. 성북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 좀 팔월달 들어오면서 거래가 상당히 높게 올라와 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구월에도 거래 흐름이 나쁘지 않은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뒤에 보시면 서대문구, 꾸준한 거래, 그레이 색깔이죠. 꾸준한 거래의 힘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어, 굉장히 이제 탄탄한 입지의 어떤 그 힘이 좀, 어, 좀 에너지를 내주고 있다. 이렇게 저는 판, 판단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서대문구가 사실은 굉장히 입지적으로 좋은 위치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떤 투자적인 관점에서 접근해서는 조금 약간 밀리는 느낌이 있는데, 그런 것들이 지금, 어, 팔월 달 들어오면서 칠, 팔월 들어오면서 좀 힘을 내주고 있는 모습이 계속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은평구. 지금 여기 삐죽하게 올라온 거는 이제 임대 물건에 대한 매미, 매입이기 때문에 이거 제하고 보셔야 되겠고요. 전체적으로 계속 거래가 우상향하면서 꾸준하게 증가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관악구, 여기도 삐죽하게 나온 부분은 제외하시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흘러가는 모습 속에 지금, 어, 위에 몇 개, 지금 제가 다섯 개 구, 구를 뽑아왔는데 다섯 개 구의 모습은 지금 팔월 달 들어오면서 꾸준하게 이렇게 뾰족하게 어, 꼭지를 찍어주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서대문구는 이제 좀 지난, 지난달과 비슷한 모습이고요. 일단 팔월 달 거래는 이렇게 전체적인 거래량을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제가 조금 이제 정리를 간단하게 해봤습니다. 노원구는 폭발적인 거래량 증가세가 나오고 있어요. 그런데 그러나라고 제가 이렇게 말을 줄여놨습니다. 이유는 어, 이걸 제가 다르게 좀 재가공한 그래프를 통해서 좀 보여드리려고 하고요. 자, 서대문구, 관악구, 은평구, 어, 성북구, 어, 꾸준한 증가세 추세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관악구를 좀 주목할 필요가 있다. 어, 그 얘기도 뒤에서 이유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강남, 서초, 용산 구월 들어서 쉬어가는 분위기일까?
약간 쉬어가는, 거래의 흐름 자체에서는 약간 쉬어가는 느낌이 있어요. 그런데 어, 매물은 줄고 있지만 호가가 계속 올라가는, 호가가 사납다라고 제가 썼지만 호가가 계속 올라가는 모습, 그리고 매물도 줄고 있고 이렇다 보니까 약간 쉬어갈 수밖에 없는 어떤 구조에 와 있죠. 지금 가격도 계속 올랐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반영돼 있다. 자, 그럼 제가 데이터를 한번, 제가 공한 데이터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여러분들께 항상, 어, 거래량을 말씀드리면서 각 구별 거래의 양이 절대적인 양이 같을 수가 없잖아요. 왜냐하면 지역별로 어디는, 어, 아파트 수가 되게 많고 세대수가 많고 어디는 아파트 세대수가 되게 적고 이렇단 말이죠. 그래서 그거에 따른 어떤 변수를 우리가 확인할 수가 없어서 제가 오늘은 그 자료를 좀 가져와 봤어요. 자, 오늘 바로 좀 전에 가공해서 <laughs> 만든 겁니다. 칼라가 굉장히 화려한데요. 자, 팔월 서울 구별 아파트 세대수 별, 어, 그거에 대비해서 거래 비율이 어느 정도인지를 가져온 겁니다. 잘했죠? <laughs> 네. 어, 이거를 제가 이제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자, 지금 보시면 그 요 보라색 색깔이 서울시 전체 평균입니다. 평균 거래 비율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럼 평균 거래 비율에 제가 여기, 어, 보라색 라인을 딱 쳐놨죠. 그러니까 평균보다 거래의 비율이 높은 곳이 어딘지를 좀 한눈에 보시도록, 어, 제가 자료를 만들어 본 거예요. 이거는 팔월 달 거래를 기준으로 합니다. 자, 그러면 아, 이런 데이터를 자꾸 드리면 머리 아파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는데 길게 가지 않을게요. 짧게 끝내겠습니다. 자, 서대문구. 네, 평균 어떤 그 세대수 대비해서의 거래량이 압도적으로 많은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죠? 어, 그래서 거-, 서대문구의 지금 힘이 거래량만 보면은, 거래량만 보면은, 어, 그렇게 많아 보이지 않을 수가 있지만, 어, 아파트, 어, 그 세대수를 해서 비교해서 본다면 거래량이 세대수 대비해서 거래량이 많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힘이 좋다 이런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지금 팔월 거래를 기준으로 한 겁니다. 성동구, 자, 여기 잘 보세요. 지금 보시면 이 평균치보다 우위에 있는 지역들을 한번 보자고요. 일단 강동구, 강북구, 관악구. 자, 참고하시고 강북구는 제가 아까 한 백 건 넘는 거래량 제외했습니다. 그래서 이건 순수하게 아파트, 어, 이제 임대, 임대 매입한 거 말고 아파트만 가지고 거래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강동, 강북, 관악, 광진. 이, 그 지금 주황색 표시된 것은 다 평균치보다 거래량이 높은 지역들을 보여드리는 거예요. 어, 동대문구, 동작구, 마포구, 서대문구 있고 성, 성동구, 그리고 성북구, 영등포구, 은평구, 종로구, 중구 이렇게 해서 이 지역들이 지금 평균 거래 어떤 세대 수 대비해서 평균 거래 비율보다 높은 거래 비율을 보여주고 있는 지역이에요. 어, 뭔가, 어, 뭔가 좀 떠오르지 않으시나요? 일단 기본적으로 강남 삼 구가 빠졌습니다. 그리고 용산구가 빠졌어요. 요 그린 색깔.
그린 색깔. 여기 지역은 일단 어, 팔월 달에 거래량에서 전체 세대수 대비 거래량 비율이 낮게 나옵니다. 낮게 나오고요. 그리고 어, 이제 조금 아쉬운 지역들이 있어요. 중랑구, 음, 그리고 도봉구, 노원구. 자, 노원구 보십시오. 제가 노원구가 어, 거래량 자체는 지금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지만 아직은 시간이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바로 이런 부분이에요. 아파트가 정말 많습니다. 노원구에. 근데 그 많은 아파트들 중에서 거래가 많이 나올 수밖에 없는데도 지금 사실 평균치 거래, 거래 비율에서는 못 미치고 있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인 것이죠. 그래서 어, 노원구가 이 평균 거래량을 뚫고 올라가주는 시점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 그걸 꾸준하게 지금 거래가 증가하고 있죠. 거래가 증가하고 있다는 얘기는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이 평균, 평균 거래 비율을 넘어가기에는 시간이 그렇게 오래 걸릴 것 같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제 올해 말까지는 어느 정도 노원구가 거래량을 채워주면서 어, 전체적인 어떤 시세도 회복도 좀 가파르게 이제 확인이 될 수 있는 타이밍이 오지 않을까. 물론 지금 지역 단지별로는 뭐 미미삼이라든가 인기 있는 지역들, 그리고 이제 뭐 그 은행 사거리를 중심으로 한 학군지들, 이런 지역들은 거래가 꾸준하게 나오는 게 확인이 되고 있고 회복도 좀 빠르게 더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어 있지만요. 전체적인 어떤 흐름에서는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렇게 어, 이 지금 핑, 그 주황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아파트 그 지역들 보시면 어 이제 강남 사구를, 강남 삼 구와 용산을 제외한, 한마디로 말해서 규제 지역을 제외한 어 마용성, 마용 빼죠, 마성, 그리고 동작구, 그다음에 광진구, 이렇게 선호하는 지역들, 거기다 더해서 실수요자가 많이 좋아하시는 뭐 관악구, 그리고 영등포구, 그리고 그 외에 뭐 종로, 중구, 어 그리고 좀 신축 아파트들이 대거 요즘 들어와 있는 은평구, 이런 지역들이 분위기가 좋다. 거기 다 강동구도 포함되고요. 자, 동대문구 제가 빠뜨렸나요? 동대문구, 서대문구 이런 지역들입니다. 아, 그리고 성북구. 그래서 수요도 많고 어떤 좀 그 일자리 접근성이 괜찮은 지역들을 중심으로 한 거래량의 흐름이 어, 나쁘지 않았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자, 여기만 있는 게 아니고 제가 구월 달도 가져와 봤어요. 구월은 아직까지 집계가 어, 굉장히 미미한 수준입니다. 왜냐하면 이제 연휴도 끼어 있었고 아직 지금 시월이잖아요. 시월 이제 막 들어왔고 연휴 끼어 있었기 때문에 구월 말까지 집계도 안 돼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구월 그 거래 비율은 좀 사실은 아직은 이르긴 하지만 좀 차이를 한번 봐보고 싶어서 제가 가져와 봤는데요. 자, 여기에서 보시면 서대문 여전히 우위권을 계속 점하고 있고요. 자, 빨간색으로 관악구 표시한 이유가 있습니다. 관악구가 지난번보다 이 거래 비율이 많이 올라왔어요. 그래서 체크를 해본 것이고요. 어, 광진구도 마찬가지로 거래 비율이 좀 올라온 지역 중에 하나입니다. 그 외에 뭐 이제, 어, 종로구 같은 경우 워낙 이제 입지가 좋은데 거래량이 쭉 올라와 주면서 이제 세대수 많지 않은 그런 구다 보니까, 어, 그렇다 보니 또 거래량이 많이 확인이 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런 지역들을 중심으로 해서 보시면 어, 좋을 것 같고, 여전히 강남 삼 구 중에서 이 송파, 송파는 이제 중, 거의 평균치 가까이 들어와 있긴 하지만 나머지들은 어, 굉장히 미미한 거래 흐름을 보여주고 거래량을 보여주고 있죠. 자, 그러면 이제 정리를 할 수가 있겠죠. 노원구는 거래량 자체는 계속 높은 증가폭을 보여주고 있지만 실제적으로 세대수 대비해서는 아직은 어, 거래량이 좀 적다라고 보시는 게 맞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좀 더 올라와 주면서 실제적으로 모든 단지에 골고루 어, 아파트별로 거래, 어, 노원구에 있는 아파트별로 어느 정도 이 거래량을 뿌려주는 타이밍이 올 때 가격은 더 올라갈 수 있다. 그렇다면 다시 얘기하면 지금 어, 가격이 아직 노원구는 회복세가 더디기 때문에 아직은 매입할 수 있는 기회가 많이 남아있는 지역 중에 하나가 노원구다. 이렇게 정리를 하고 싶고요. 그리고 이제 그 외 지역 중에서도 뭐 도봉구라든가 어, 구로, 금천 이런 지역들은 어떤 분들은 뭐 비선호 지역이다라고 얘기하실 수도 있겠지만 제가 볼 때는 어, 우리가 내가 가능한 범위 내에서 좋은 자금으로 좋은 걸 살 수 있다면 당연히 사는 것이지만 나한테 지금 기회가 올 때 잡겠다 하시는 분들은 사실은 지금 아직 가격이 저렴하고 회복이 덜 돼 있는 곳들을 선택하시는 것이 어, 더 빠른 어, 자산을 불려가시는 방법입니다. 내가 가, 갖고 있는 자금은 삼억밖에 없는데 막 팔, 구억대 아파트를 보신다면 무리가 없다면 괜찮겠지만 사실은 굉장히 부담이 될 수 있죠. 그런데 내가 한 오억에서 육억대 아니면 한 칠억대 수준에서 매입을 하겠다 이렇게 접근해 보신다면 어, 좀 아직은 가격이 많이 무겁지 않은 곳들을 공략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어, 지금 강남 같은 경우는 어, 이제 호가가 강남 삼 구 그리고 이제 인기 있는 지역들은 호가가 많이 올라가는 추세입니다. 지금 잠실 트리지움을 가져왔는데요. 어, 최근에 이제 꾸준한 거래 어떤 흐름이 나쁘지 않은 강남 그 잠실권에 있는 아파트죠. 그래서 잠실 아파트 중에 어, 그 엘리트라고 하는 그 트에 들어간 트리지움인데, 여기가 보시면 지금 이제 어, 거래 회복세가 굉장히 여기도 뭐 엘스나 리센츠처럼 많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어, 지금 보시면 그, 그 지난 그 거래가 칠월 달에 저층 거래가 이십억 칠천오백에 됐었던 게 있고, 어, 또 이제 그 이후에는 사실 저층 거래가 없었어요. 그런데, 어, 지금 이십이억, 이십삼억 선 터치하는 수준에 와 있다 보니까 <clears throat> 지금 전체적인 그 매물을 보시면 가장 저렴한 매물이 지금 이십일억입니다. 저층을 기준으로 했을 때. 그리고, 어, 높은 가격대 가면은, 어, 이십오억대 매물이 지금 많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 이렇게 보시면 아, 기, 기, 기본적으로 이십일억대는 다 저층이에요. 이십이억도 저층이 많아요. 중층 저층이 대부분이고요. 좀 로얄층 높은 라인에 좋은 것들은 다 이십삼억, 이십사억을 넘어가는 가격대에 와 있다. 그리고 호가상으로는 이십오억대 매물이 많이 있다. 이런 정도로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뭐 반포에 있는 뭐 자이라든가 이런 아파트들도 마찬가지인데요. 호가상으로는 뭐, 어 지금 거의 뭐 삼십칠, 팔억 이렇게까지 삼십 평대를 기준으로 해서, 어 매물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지금 이러한 분위기가 강남을 좀 쉬어가게 만드는 상황이 되는 거죠. 이제 가격이 너무 무겁다라고 판단하니까. 그래서 매수세가 오히려 그 외지역으로 약간 전환돼가는 느낌이 있는 겁니다.